우리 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은 시편 56편 9절, 10절, 11절 석절의 말씀입니다. 9절에서부터 11절까지 있는 말씀, 구약성경 842페이지 정도쯤에 있습니다. 시편 56편 9절에서 11절 찾으신 줄 알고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때가 아뢰는 날에 내 원수들이 물러가리니 이것으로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며 여호와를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까. 아멘. 우리가 가끔은 내 편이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된다면은요, 힘이 되고 소망을 가질 수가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 혼자가 아니라 항상 나와 함께하는 내 편이 있다는 그 사실 때문에 우리가 위로를 얻을 수가 있기 때문이겠죠. 특별히 우리 믿음의 그리스도인들은 그렇습니다. 항상 우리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주시고 또한 우리 모두의 편이 되어주시는 주님이십니다. 사방이 막혀 있을 때가 있을지라도, 온통 답답함이 그런 상황들이 이어질지라도 하늘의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는 길을 통하여서 저나 여러분들은 늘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고 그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이 어려운 시대 속에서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서 다윗은 흔들릴 수밖에 없는 그 상황을 계속 마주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다윗은 요동하지 않고 넘어지지 않고 오히려 주님만을 더 붙들며 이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주님을 찬송하며 예배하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까지 할 수가 있었는가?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이고 또한 우리 하나님께서 어려운 이 상황들을 해결해 주실 것이다 라는 그 믿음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이 다윗은 참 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끝까지 버텨내며 오직 하늘의 하나님만을 더 사모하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물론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계속 다윗의 시편을 묵상 중에 있지 않습니까? 이 시편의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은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아무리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지만 너무 혹독하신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 하나님의 큰 그림이라고 할까요? 그 하나님의 큰 그림은 우리의 생각과는 비교가 안 되는, 정말이지 사람의 능력으로는 판단할 수 없는 놀라운 것임을 우리는 이 다윗의 사례를 보면서 계속 확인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다윗도 주님 앞에 끊임없이 기도하면서 지금의 순간순간의 어려움들을 잘 이겨낸다면 반드시 주님의 그 영광 가운데 자신의 삶이 온전하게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을 믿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참 숨쉬기조차 어려운 그 상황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그때그때마다 주님을 찬송하는 삶을 게을리하지 않았고 하나님을 향한 기도의 끈을 계속 붙잡음으로써 말미암아 그 어려움의 순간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그 믿음을 통해서 그 많은 어려움들을 뛰어넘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할 수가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오늘 주시는 이 귀한 말씀을 통하여서 이 다윗의 기도의 고백이 하나님 이 시간에 나의 고백이 되기를 주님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 주시는 것을 내가 확신합니다. 주님만을 더 붙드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그렇게 고백하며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먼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요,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나와 같은 편이신 것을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기도를 통해서 결국 이 사실을 깨달아야 된다. 9절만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아뢰는 날에 내 원수들이 물러가리니 이것으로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내가 아나이다. 아멘. 이 다윗은 주님께 기도하면서 자신의 믿음을 계속 나타내 보이고 있었습니다. 이 다윗의 기도는요, 가면 갈수록 참 깊어졌어요. 기도의 자리에서 엎드리면 엎드릴수록 하나님의 그 친밀한 은혜가 더 풍성하게 임하는 것을 우리가 계속 이 다윗의 시편을 통해서 살펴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주님 앞에 이 다윗이 아뢰 때에 원수들이 물러갈 것이다 라고 그렇게 오늘 본문의 9절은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아뢰는 날에, 내가 아뢰는 날이라는 이 고백은 내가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할 때에 라는 그런 의미거든요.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는 수단이 과연 무엇입니까? 그것은 당연히 주님 앞에 엎드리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도움을 요청한다는 거예요. 지금 이 다윗이 그랬습니다. 어려움을 마주하고 있었지만 이 9절의 첫 구절의 고백처럼 내가 아뢰는 이 날에 원수들이 물러가게 될 줄 믿습니다. 내가 주님 앞에 기도한다면 하나님이 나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실 것이다. 그 기도의 놀라운 응답은 어떻게 역사하실 것인가? 주변에 나를 괴롭히는 원수들이 물러가게 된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왜 원수들이 물러가게 되냐? 하나님이 다윗과 같은 편인 것을 믿고 있었기 때문이었어요. 하나님이 다윗과 같은 편이지 원수와 같은 편이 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다윗이 주님 앞에 기도의 끈을 놓지 않았던 것이고 오늘도 기도함의 그 시간을 통해서 원수들이 물러가게 된다. 같은 편이 되시는 그 하나님께서 내 주변의 모든 원수들을 주님이 정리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같은 편인 다윗 자신에게 승리의 영광을 허락하여 주실 것을 믿고 확신하며 주님 앞에 지금의 이 모든 상황을 놓고 계속 아뢰며 하나님만을 붙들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다윗의 이러한 기도는 자기 편이신 그 하나님을 향한 기도를 통해서 계속해서 확신, 하나님이 내 편이시다, 하나님 정말 내 편이시다 라고 하는 이 확신을 더 갖게 만드는 그러한 것이었습니다. 기도하면 할수록 하나님께서 다윗 자신과 함께 하시는 그러한 믿음을 더 많이 깨닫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자기 편이신 그 하나님만을 의지하기에 원수들에 대한 처리를 하나님께 다 맡겨드리며 기도자의 그 자세를 가지고 기도의 자리에서 주님 앞에 변함없이 엎드리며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있었던 믿음의 사람의 모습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과 같은 편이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이 사실을 이 시간에 한 번 더 깨달을 수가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기도의 시간을 통해서 오늘 이 귀한 새벽 시간, 이 새벽의 기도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은 여전히 나와 같은 편이시구나. 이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깨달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항상 주님이 나의 편이라는 이 믿음을 통해서 온전하게 하나님만을 의지하시되 참 많은 인생의 어려움들이 불렀던 찬송가사의 고백처럼 우리의 인생의 길에는 앞으로도 우리가 건너가야 할 그 요단강들이 계속 펼쳐지게 될 것입니다. 그럼에도 두려움 없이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며 이 많은 어려움들을 마주하며 주님 붙잡고 뛰어넘기를 원합니다. 나와 같은 편이 되시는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그렇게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 안에서 담대하셔야 돼요. 주님 안에서 담대하라. 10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며 여호와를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리이다. 아멘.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었던 이 다윗은 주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즉 예배, 하나님을 향한 그 예배와 주님과의 그 믿음의 교제를 나누는 그 모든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만을 더 의지하겠다고, 주님이 순간순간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 더 가까이 가기를 원합니다 라고 그렇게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하고자 애쓰고 노력하는 그 다윗의 모습이 이제는 한층 더 신앙적으로 성숙한 모습으로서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실 이 다윗 역시나 대단하지 않습니까? 참 많은 고난을 겪었고 지금도 많은 고난을 겪는 중에 있었어요. 수많은 원수들에게 둘러싸여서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그러한 인생의 그런 시간들을 계속 보내고 있었습니다. 도대체 내일이 어떻게 될지, 언제 죽음의 그림자가 자신을 다시 뒤덮게 될지를 도무지 예상할 수 없는 그러한 어려움의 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다윗은 주님께 기도하면서 예배와 찬송과 그리고 주님의 말씀만을 더 붙들겠습니다. 주님께 그렇게 결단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만이 자신을 책임져 주실 것을 믿고 있었기 때문이었어요. 오직 주님을 향한 그 믿음 하나였습니다.
그것이 전부였고 그것이 최고였고 그것이 자신의 인생에는 최상이자 최고의 선택인 것을 다윗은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11절 말씀의 고백도 한번 볼까요? 11절 말씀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까. 아멘. 계속 하나님만을 의지하겠다라는 같은 고백들을 주님께 반복하여 올려드리고 있었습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하겠습니다. 내가 하나님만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않게 됨을 믿습니다. 왜 그런가요? 같은 편이 되시는 하나님만을 의지한다면 하나님이 모든 것 다 알아서 해 주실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승리할 수 있다는 그 믿음을 주님께 다시 한 번 더 고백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사모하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사람은 결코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자기 자신을 이길 수가 없을 것이다. 그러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이 다윗의 담대함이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아무리 하나님만을 의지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할지라도 우리는 연약한 존재, 사람이잖아요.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러한 연약한 이 상황, 어려움의 시간이 지속되고 있었지만 순간순간 하나님만을 의지한다. 우리가 그렇게 믿음으로 고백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그 어려움과 우리가 마주하였을 때에 과연 이 믿음으로 고백했었던 것처럼 그대로 살아갈 수가 있을까? 오늘 본문에서 이 다윗은 참 대단한 사람이었고 담대함을 통하여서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그러한 사람의 모습을 우리들에게 잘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까지 담대할 수가 있었던 이유는요, 단 하나입니다. 하나님이 자신과 같은 편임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었어요. 이 세상 사람이 다 자신을 공격하고 자기를 미워한다 할지라도 결국 하늘의 하나님은 끝까지 다윗 자신과 함께 하실 것이다. 이것을 믿고 확신했기 때문에 이 믿음을 가지고 지금의 이 어려운 상황들을 계속 버텨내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모델이라고 할 수가 있는 이 다윗이라는 믿음의 사람, 그야말로 하나님과 같은 편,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았었습니다. 흔들릴 것 같았지만 흔들리지 않았고, 때로는 넘어질 것 같은 그러한 순간이었지만 넘어진 적도 물론 있었지만 넘어질 때마다 다시 하나님만을 붙잡고 자리를 툴툴 털며 일어나며 다시금 하나님을 찬송하며 주님을 사모했었던 그러한 모습들. 왜냐하면 주님이 나와 같은 편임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끝까지 책임져 주실 것이라는 이 믿음을 가지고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잘 버텨내었던 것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의 이 어려운 시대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원하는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오늘 이 새벽에 찾아와 주실 것이고, 우리의 기도에 주님이 다시 한번 귀를 기울여 주실 것이고, 우리의 간절한 그 마음과 우리의 두 눈의 그 애절한 눈물에 하나님께서 친히 따스함의 평강을 분명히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같은 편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믿음을 확신하시면서 오늘도 주님만을 의지하시되 같은 편이 되시는 하나님이 오늘도 온종일 함께 하신다는 이 간절한 믿음을 통하여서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맡겨드리시며 계속해서 주님만을 의지하시는 데에 부족함이 없는 우리 모두의 삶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